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시네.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오시네. 호산나 호산나 겸손의 왕이여. 호산나 호산나 승리의 왕이여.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시네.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오시네. 호산나 호산나 겸손의 왕이여. 호산나 호산나 승리의 왕이여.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을 한 주간 지켜주시고 예배 자리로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며 기도하고 예배 드릴 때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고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축복하여 주세요. 친구들 마음에 미워하거나 화나거나 상처받은 일이 있다면 하나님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덮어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용서하여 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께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말씀 듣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밭에 믿음이 깊이 뿌리내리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깊이 묵상하며 감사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의 죄를 씻으신 예수님 감사해요.
너는 나에게 왕이라고 바르게 말하는구나. 사실 나는 이것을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것을 위해 세상에 왔다. 나는 진리에 대해 증언하려고 왔다. 진리에 속한 사람은 내 말을 듣는다. 요한복음 18장 37절 말씀. 아멘. 샬롬, 사랑하는 우리 유치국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냈어요? 오늘은 4월 첫째 주일이에요. 날씨가 아주 많이 따뜻한 봄이 되었어요. 목사님은 사계절이 모두 좋지만 봄이 제일 좋아요. 이 봄 신나게 뛰어놀고 건강하고 씩씩한 우리 유치국 친구들 되기로 약속해요. 약속! 4월의 주제는 감사예요. 감사. 우리 친구들은 어떤 일에 감사해요, 고마워요 이런 말을 많이 하나요? 특별히 4월은 감사할 날이 있어요. 언제냐고요? 바로 4월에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시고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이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다시 살아나신 부활절이 있어요. 부활절. 이 귀한 날 예수님께 감사하고 부모님과 선생님께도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로 기도해요. 오늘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오신대요. 오늘도 말씀 여행 떠나볼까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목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이렇게 외쳐볼까요? 말씀 속으로 출발! 이곳은 바로 예루살렘이에요. 오? 많은 사람들이 유월절 축제를 앞두고 예루살렘에 많이 모였네요. 예수님이 오신다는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기대에 가득 찼어요. 예수님이 오늘 이곳 예루살렘에 오신대. 정말? 죽은 자도 살리시는 그 능력이 많은 예수님 말이야? 맞아, 맞아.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실 거야. 분명해. 로마 사람들의 괴롭힘을 당하고 있던 사람들은 능력이 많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신다고 하니 기대에 가득 찼어요. 또각또각 예수님은 어린 나귀를 타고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향하셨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시자 사람들은 자신의 겉옷을 벗어 길 위에 깔아드리고 두 손에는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환영했어요. 호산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우리의 왕이 오신다. 찬양하라. 예수님이 왕이 되신다면 우리를 괴롭히던 로마 군인들을 혼내주시겠지? 사람들은 예수님이 자신들을 힘들게 하는 로마에서 구해줄 유대인의 왕이라고 생각했어요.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신 예수님은 제일 먼저 쨍그랑 우당탕탕 무슨 소리일까요? 바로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쫓고 성전을 깨끗하게 먼저 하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말씀해 주셨어요. 제자들과 식사를 하시며 떡과 포도주를 나눠주시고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 말씀하기도 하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자 바리새인 사람들은 예수님을 질투했어요. 흥! 자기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어떻게 예수를 없앨 수 있을까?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죽일 끔찍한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을 뚝뚝 흘리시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실 때였어요. 예수를 잡아라! 칼과 몽둥이를 든 군인들이 예수님을 잡으러 왔어요. 어떡하면 좋아요? 예수님의 제자 중 한 명이었던 유다가 예수님을 바로 팔았기 때문이에요. 제자들은 무서워서 모두 도망가고 예수님은 홀로 남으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잡혀 끌려가셨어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 예수님께 호산나 호산나 외치던 사람들이 이제는 예수님을 죽이라고 소리치기 시작했어요. 예수님께서 자신들이 바라던 왕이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재판을 받으셨지만 아무런 죄를 찾을 수 없었어요. 그런데 로마의 지도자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사람들에게 넘겨주었어요. 군인들은 예수님의 옷을 벗기고 가시면류관을 씌웠어요. 그리고 채찍으로 때리며 조롱했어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고 홀로 힘든 골고다 언덕길을 오르셨어요. 그곳에서 사람들은 예수님의 손과 발에 쿵! 쿵! 못을 박아 매달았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면서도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셨어요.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고 예수님은 큰 소리로 다 이루었다 외치시고 돌아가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이 생각하던 유대인의 왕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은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리기 위해 오신 이 땅의 평화의 왕이세요. 아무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거예요.
사랑하는 유치국 친구들, 오늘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분이 누구세요? 맞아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예루살렘 사람들만 사랑하셨을까요? 아니지요. 지금 우리도 사랑하세요. 우리는 매일 마음속에 예수님이 싫어하실 것 같은 마음들이 가득해요. 친구를 미워하는 마음, 엄마 아빠 말을 잘 듣고 싶지 않은 마음, 불평하는 마음, 미운 마음들이 가득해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우리를 모두 사랑하세요. 그래서 우리의 미운 마음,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께 감사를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하고 축복해요. 이 시간 목사님이랑 함께 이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를 위해 하나밖에 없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돌아가게 하심에 감사해요. 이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내 안에 있게 해주세요. 매일 기도함으로 예수님께 감사하는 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부터 찬양하며 하나님께 헌금을 드려요.
머리 하나님만 생각하고 두 눈 하나님만 바라보고 입술 하나님께 찬양하네. 사랑해요 하나님. 마음 하나님만 가득하고 두 손 하나님께 기도하고 두 발 하나님께 나아가네. 사랑해요 하나님. 나의 모든 것 드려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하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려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감사해 하나님께 감사해요 감사해. 고린도전서 15장 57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감사해 하나님께 감사해요 감사해. 고린도전서 15장 57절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